파파존 약간 더 대보세요. 저기 애국자 여러분들 지금 뭐 많이 안 오시고 또 다른 데 가서 하고 그래서 잠깐 제가 30분만 하고요. 점심 먹고 2시에 다시 집회를 다시. 이거 간단히 하고요. 간단히 하고 저기 뭐야 이분들 11시 하면 거의 한 12시 다 되잖아요. 우리 점심 먹고 2시에 집회를 다시 하십시다.
11시 할 때는 이 마이크만 꺼주면 돼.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게 공지해 주십시오. 예. 껐다가 다시 하자.
어디야? 건물이 어딘데?
여기야.
여기라고? 그러면 열받았을 때.
자, 이쪽으로 좀 더 모여주세요. 국민의 똥당에 있는 김종인 영감태기가 그 망언을 한 거에 대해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분노하고 너무나 어처구니 없어서 이렇게 국민들이 아침 새벽부터 왔습니다. 네, 지금부터 국민의례와 그리고 애국가 부르고 하겠습니다. 국민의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 있겠습니다. 애국가 제창은 저희 우리공화당에서는 1절부터 4절까지 다 합니다. 어느 당에서 보면은 간단하게 형식만 갖추냐고, 특히 이 더불어 터진 이중대 이 당에서 1절만 간단히 하고 막 이러더구만요. 우리 4절까지 끝까지 하겠습니다.
11시 아니야, 11시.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산 위에 저 소나무 솔갑을 두른 듯 바람소리 불변함은 우리 기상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한 사람 대한으로 이리 보전하세. 가을 하늘 고환한데 높고 걸음 없이 작은 나를 누리며세 일편단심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한 사람 대한으로 이리 보전하세. 이상과 이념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다음은 순국선열의 묵념을 하는데 2017년 3월 10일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억울하게 돌아가신 5명의 열사님들이 계십니다. 그 열사님들과 함께 포함해서 순국선열의 묵념하겠습니다.
내 걸로 하나 찍어줘. 나 이거 하나 눌러줘봐. 그래, 막 찍어야지. 우리 형한테 보내주려고.
어떻게 누를 수가 없네. 한 손으로.
응? 한번 눌러.
지금 이렇게 누르라고요.
나와, 나? 아니, 저 형도 해야지.
바로 네, 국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우리 공화당의 여성투쟁위원장 김정호 인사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아침 일찍부터 이 국민의 똥당인지 진당인지 이 암덩어리 이 국민의당까지 이 똥덩어리가 온 이유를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죄 없는 대통령, 10원 한 장 받은 게 없는 깨끗한 대통령을 갖다 불법 파면시켜놓고 그 파면에 일조를 한 것들이 그 국민의힘당 똥당 아닙니까? 그래놓고 죄 없는 대통령을 탄핵시킨 것도 모질라서 구속시키는 게 구속시켜놓고 지금 3년 6개월이 넘도록 그 연약한 분을 석방도 못 시키고 있는 주제에 이제 와서는 또 갖다가 탈당시켰던 박근혜 대통령, 이제 뭐 지들 맘대로 이 국민의 똥당에 김종인이 무엇이간데 죄 없는 대통령을 갖다가 뭘 잘못했다고 국민 대사과를 한다는 겁니까? 도대체 국민을 개돼지로 알고 있는 것입니까? 도대체 김종인의 정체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은 절대로 우파가 아닙니다. 그 더불어 민주 다만야 터진 당에 있던 이 영감태기를 무슨 이유로 국민의힘당에서 갖다가 비대위원장으로 앉혔는지 그 음모를 이 국민들은 다 알아야 합니다. 이제 결국 죄 없는 대통령을 갖다가 탄핵시키는 것도 모질라서 탄핵을 강을 건너서 뭐 잊어버리자 묻어버리자 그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죄 없는 대통령, 그 불쌍하신 여성 대통령을 확인 사살까지 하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통령의 탄핵은 불법이고 우리는 그 불법 탄핵을 당하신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해야 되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밤낮을 싸워가면서 4년의 이 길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야당이라고 하는 이 국민의 당이 야당입니까? 야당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간판을 내려야 합니다. 더 이상 야당이라고 속이지 말고 보수의 표를 받아서 사기치지 말고, 우리는 야당이 더 이상 보수가 아니라고 김종인이가 당원까지 바꾼 거를 여러분들 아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뭐 때문에 국민의힘 당에다가 투표를 해야 합니까? 보수당이 왜 그런 걸 해야 합니까?
신고가 들어오네요.
이제는 절대로 우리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김종인이 이 망언에 대해서 우리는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것이고, 당장 국민의힘당은 김종인을 사퇴시키기 바랍니다. 김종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응, 줄일게요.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여기가 시끄럽죠. 아니 돈은 어디서 나서 400억이나 되는 건물을 사갖고 왜 이 중심지에 와갖고 옆에 장사하는 사람까지 못해. 국민의 똥당이 여기 없으면 우리도 여기 안 옵니다. 국민의 똥당이 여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는 겁니다. 응? 이 나라는 보수가 만든 나라고 우리 어르신들이 월남전에 참전하고 6.25를 겪으면서 정말로 피눈물 흘려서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 나라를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나라의 보수를 숨통을 끊겠다고 온 이 김종인을 어떻게 더 이상 어떻게 국민의 신당의 비대위원장이 될 수 있습니까? 김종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김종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더 이상 국민의힘당은 보수 정당이 아닙니다. 이제 이거는 당원이 하나도 없어야 됩니다. 여태까지 국민의힘당을 지지했던 보수들은 국민의힘당에서 다 탈당해야 합니다. 당원이 한 명도 없는 그런 국민의힘당이 돼봐야 국민의 심정을 알 것입니다.
아줌마한테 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아침마다 와서 이 나이에 이렇게 해야 합니까? 응? 얼마나 문재인이가 이 나라를 4년 동안 말아먹은 걸 뻔히 알면서도 말 한마디도 못하고 책소리 한 번을 못하는 게 무슨 야당입니까? 국민의힘당은 당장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이 나라가 그냥 만들어진 나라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가꾸고 우리가 지켰던 나라, 우리 자식들에게 올바른 나라를 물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국민의힘당은 각성해야 합니다. 오늘 당장 김종인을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김종인 영감탱이가 도대체 뭐길래, 지가 뭔데, 너가 뭔데 대국민 사과를 하는가? 박근혜 대통령은 10원 한 장 안 받은 깨끗한 대통령이고 억울하게 불법 파면돼서 감옥에 갇혀있는 지가 벌써 3년 6개월이 지났다. 하나도
위반 중입니다. 자, 법대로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가 지금 줄였다고요. 소리 크다 그래서 줄였어요.
참 더러운 놈의 나라. 응? 응? 지금도 크다 그러면 내가 생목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해, 계속해.
김종인이 망언을 듣고도 가만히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각성하셔야 합니다. 당장이라도 이제 국민의힘당이 보수정당이 아니란 걸 아셨으니까 다 탈당하셔야 합니다. 단돈 10원도 국민의 힘의 당에 똥당에 주지 않아야 합니다. 국민이 살아있다는 것을, 보수가 살아있다는 것을 우리 국민의 힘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어디다 갖다 국민의 힘을 함부로 씁니까? 쪽도무 쓰는 것이 문재인 이중대, 민주당의 이중대 역할을 하면서 쪽도무 쓰는 것이 무슨 지가 국민의 힘입니까? 국민의 악이고 국민의 짐덩어리고 국민의 똥땅입니다. 이것은 국민의힘당은 간판을 당장 내려라! 더 이상 우리가 지금 묵과하지 않을 것이고 이 문재인이가 하는 대로 손뼉을 맞춰주고 있는 이게 무슨 야당입니까? 야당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한 번이 그렇게 무서워서 여자 대통령 하나를 갖다 감옥에 지금 3년 6개월을 가둬놔야 하는 겁니까? 더 이상 박근혜 대통령을 이렇게 얼버무리지 마시고 이제 죄 없는 대통령을 당장 석방하라!
석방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우리가 죽은 줄 알고 국민이 죽은 줄 알고 개돼지인 줄 알고 지들 마음대로 국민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마음대로 하는 국민의힘당은 더 이상 야당이 아니라는 것을 국민 여러분들은 아셔야 합니다. 더 이상 이런 거지 같은 당에 단돈 10,000원짜리 단돈 1,000원도 당비 내지 마시고 오늘부로 다 탈당하시기 바랍니다. 김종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김종인은 사퇴하라! 예, 저희가 원래 우리공화당에서 오늘부터 계속 서너 시간 집회를 하기로 했는데 이 나라지킴이 고교연합에서 오셔서 기자회견을 한다고 그래서 저희가 이 시간을 양보해주고 이따 오후 2시에 다시 우리공화당 여투위 집회를 다시 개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셔서 어쨌든 국민의 심정이, 국민의 소리가 어떤 건지 국민의 힘당하는 듣고 반성하고 여기서 갖다가 탄핵의 그 역적놈 유승민이를 갖다가 무슨 대선 후보로 앉힌다는데 개떡이라고 해라. 우리는 절대로 역적 김무성이 저 역적 유승민을 용서할 수 없고 탄핵의 62마리 절대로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인물이 없냐? 얼마나 없으면 탄핵의 역적을 갖다가 대선 후보로 앉히냐. 이거는 보수의 숨통을 맞아 끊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용납할 수 없습니다. 김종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김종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갔다가 이제 확인 사살을 시키고 이제 죄 없는 대통령 옥중에 있는 죄 없고 힘없는 여성 대통령을 10원 한 장 받은 게 없는 깨끗한 여성 대통령을 갖다가 이렇게 짓밟아놓고 결국 사산 이제는 그게 대국민 생활을 하겠다는 이유가 뭡니까? 이제 숨통을 마지막으로 끊어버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를 왜 우리가 용납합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습니다. 10원 한 장 받은 게 없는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이렇게들 뭐 하니까 어쨌든.